반갑습니다. 여의도 사 번 타자입니다. 오늘 우리 형님들 계좌에 확실한 속도감을 붙여줄 종목이죠. 켄코아에어로스페이스 오늘 좀 심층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아마 이 종목 많이들 보셨을 거예요. 최근 며칠 사이에 주가가 엄청나게 꿈틀거렸지 않습니까? 보면서 어 이거 뭐냐 하고 관심 가지신 분들도 많을 거예요. 근데 반대로 아니 이만 원 뚫으러 가는데 꼭 이 만 팔천 원 근방에서 꼭 맞고 떨어지는데 이번에도 또 꼬라박는 거 아니냐, 속는 거 아니냐 하고 걱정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요. 그 제가 오늘 걱정들 완벽하게 데이터로 지워드릴 겁니다. 제가 입수한 여의도 증권가 내부의 최신 valuation 리포트에 따르면은 기관들 지금 켄코아 에어로스페이스의 적정 주가 이만 원 아니죠. 삼만 원 이상으로 지금 상향 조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단순 계산으로도 지금 자리에서 최소 오십 퍼센트 이상의 상승 여력이 열려 있다는 뜻입니다. 그러면 도대체 왜 증권가는 하필 지금 이 종목의 목표가를 높여 잡았을까요? 단순히 우주항공 테마가 좋아서 아닙니다. 회사의 체급이 바뀌고요. 노는 물이 달라졌기 때문인데요. 지금부터 그 세 가지 핵심 근거를 낱낱이 파헤쳐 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근거, 산업의 구조적 변화입니다. 여러분, 지금 우주항공 산업이 과거와 완전히 달라진 점이 뭔지 아세요? 바로 이 발사하는 빈도입니다. 예전에는 막 나사 같은 진짜 국가기관급에서 일 년에 고작 몇 번, 어, 이벤트성으로 로켓을 쏘아 올렸는데 그때는 부품 만드는 기업이 돈을 별로 못 벌었어요. 왜? 일감이 많지 않으니까요. 그런데 지금 어때요? 일론머스크 지금 스페이스X 있잖아요. 얘네는 하루가 멀다 하고 로켓을 쏘아 올립니다. 위성을 수천 개씩 깔아 올리고 있어요. 이게 무슨 뜻이냐? 로켓과 위성 부품이 이제는 소모품이 돼요. 소모품처럼 계속 필요하다는 거예요. 자, 이런 new space 시대에 가장 큰 수혜를 보는 기업은 어디일까요? 뭐 거창한 조립업체, 완성품 업체가 아니고요. 그 안에 들어가는 필수 소재와 부품을 공급하는 기업입니다. 마치 전기차 시대, 시대에 이제 막 배터리 소재 기업들이 폭등했던 거랑 같은 논리거든요. 그리고 이 켄코아 에어로스페이스가 지금 단순한 조립 하청업체가 아니고요. 우주 항공용 특수 소재, 이거 뭐 티타늄이나 인코넬 같은 소재들을 공급부터 가공, 조립까지 원스톱으로 가능한 국내 유일의 기업이거든요. 로켓을 많이 쏘면 쏠수록 켄코아의 공장은 쉴 새 없이 돌아가야 합니다. 이 구조적인 성장세가 이제 막 숫자로 찍히기 시작했다는 점, 이게 목표가 상향의 첫 번째 이유입니다.
자, 두 번째, 이게 제일 중요해요. 고객사의 급이에요, 급. 주식시장에 막 우주항공 테마주라고 이름 붙이는 종목들 많거든요. 하지만 실질적으로 글로벌 시장에 명함이라도 내밀 수 있는 회사는 손에 꼽아요. 켄코아 에어로스페이스는 국내 부품사들이 국내 대기업 하청받으려고 눈치 볼 때 얘네는 미국으로 진출합니다. 그리고 그 결과가 지금 나오고 있는 게, 자, 나사 어디예요? 미 항공우주국이잖아요. 얘네가 유인 달 탐사 프로젝트라고 있어요. 아르테미스라고 하는데 이거 발사체 부품을 직접 수주를 하고 공급을 했습니다. 여러분, 나사가 어디예요? 전 세계에서 가장 까다로운 품질 기준을 가진 곳이에요. 여기서 부품을 납품을 했다는 거는 전 세계 어느 우주 기업을 가도 프리 패스라는 뜻입니다. 기술력 검증은 이미 끝났고요. 여기에 더해서 켄코아 에어로스페이스의 미국 자회사는 지금 어디랑 컨택이 되고 있냐? 일론머스크의 스페이스X 그리고 블루오리진 같은 민간 우주 공룡들과도 공급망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특히 지금 여러분, 내년 초까지는 이거 떡밥 안 끊어집니다. 스페이스X가 상장을 준비하고 있어요. 스타쉽 프로젝트를 가속할수록 가장 밀접하게 연관된 켄코아 에어로스페이스의 valuation은 재평가 받을 수밖에 없어요. 지금 시가총액 뭐 이천억 수준, 이거는 말도 안 되는 저평가 구간이라는 겁니다. 자, 이제 차트 좀 볼게요. 많은 분들이 주식하실 때 뉴스 보면서 하시는데 뉴스는 조작이 되지만 절대 속일 수 없는 게 하나 있죠. 바로 거래량, 돈의 발자국입니다. 예, 보이시죠? 이 차트 오른쪽 끝에 한번 보면은 평소에는 거래량이 쥐뿔도 없었어요. 없다가 갑자기 빌딩 세우듯이 거대하게 솟구쳤죠. 이게 개미들이 쌈짓돈 모아서 만든 거래량일까요? 불가능하죠. 이거는 명백하게 거대 세력이 있어요. 기관과 외국인의 스마트 머니가 작정을 하고 들어왔다는 증거고요. 지난 지금 일 년 가까이 주가가 만 원 초반대에서 만 삼천 원 사이, 여기죠. 잘 보, 딱 보면 보여요. 여기가 박스권이었어요. 여기를 사이로 오가면서 지루하게 횡보를 했죠. 아, 주주분들은 이 기간에 얼마나 피가 말랐겠어요. 아니, 다 오르는데 왜 내 것만 안 가? 하면서 욕하고 던지신 분들도 많을 겁니다. 그게 바로 세력의 시나리오였어요. 지루하게 시간을 끌면서 개인 투자자들을 지치게 만들고 그들이 뱉어내는 피 묻은 물량을 바닥에서 야금야금 받아 먹은 거거든요. 그리고 이제 매집이 끝났으니까 거래량을 터뜨리면서 출발의 신호탄을 쏘아 올린 겁니다. 자, 지금 만 칠천 원 부근에서 만 사천 원까지 오늘 조정 좀 들어왔어요. 여기 조정 들어왔잖아요. 그리고 전고점 부근 여기거든요. 이만 원 부근. 이 년 전에도 이만 원 맞고 떨어졌잖아요. 여기 보이시죠? 여기. 여기를 저항선으로 무서워하시는데 아, 제 눈에는 좀 다르게 보입니다. 지금 최근에 들어온 이 막대한 자금력이라면은 이 이만 원 구간 벽이 아니고요. 도약대입니다. 밟고 올라서야지 여기 뚫고 날아가는 거예요. 이만 원 뚫는 순간부터 삼만 원대까지는 이 이제 매물대가 텅텅 비어 있거든요. 텅텅 비어 있는 무주공산이에요. 주인 없는 산인데 결국에는 누가 깃발 꽂느냐 싸움인데 지금 켄코아에어로스페이스는 산 입구에 도착은 했고요. 지금 캔들, 이런 캔들 하나하나에 일희일비할 때가 아니라 이 거대한 파도에 몸을 실어야 할 때라는 겁니다. 자, 차트 좋고 재료도 좋습니다. 그러면은 이 켄코아에어로스페이스 지금 전재산 몰빵, 몰빵하면 되나요? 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 형님들, 투자는 전략이에요. 제가 오늘 켄코아에어로스페이스와 함께 무조건 반드시 필수로 보셔야 한다는 강조하는 히든주 먼저 올라갈 종목이 있단 말이에요. 이게 왜 진짜 중요한지 돈의 논리로 정확히 설명을 해드릴게요. 지금 일론머스크의 스페이스X 미친듯이 로켓 쏘아 올리고 있죠. 화성 간다고요? 그거는 대외적인 명분이고요. 진짜 속셈은 따로 있어요. 바로 우주에 수만 개의 위성을 깔아가지고 전 세계 칠십억 인구를 연결하는 우주 인터넷망 있잖아요. 이게 스타링크인데 이제 이거를 장악을 하겠다는 거예요. 이게 일 년에 이게 수백조 원이 왔다 갔다 하면 진짜 시장이거든요. 자, 생각해보세요. 켄코아 에어로스페이스는 위성을 우주로 배달하는 택배 트럭, 로켓 만드는 회사고요. 물론 대단하죠. 근데 택배 기사님이 돈을 많이 벌까요? 아니면 택배 안에 든 귀중품, 다이아몬드를 파는 사람이 돈을 많이 벌까요? 당연히 내용물이에요. 즉 콘텐츠. 그러니까 이번 종목에 이 지금 스페이스X 통신 수혜주인데 이 위성에 들어가는 핵심 중에 핵심이고 차세대 통신 모듈 만드는 기업이거든요. 이 기술이 없으면 위성은 쓸데가 없어요. 그냥 우주 돌아다니는 우주 쓰레기예요. 지금 시가총액 켄코아처럼 뭐 천억, 이천억 등의 가벼운 스몰 캡이고요. 그런데 이 회사의 고객사를 까보면은 기가 막힙니다. 미국의 위성통신 대장주들, 뭐 유럽의 방산 기업들이 이 회사의 부품을 못 구해서 안달이 나 있거든요. 지금 공장 이십사 시간 풀가동을 해도 물량을 못 맞출 정도의 얘기가 여의도 정보통에 파다합니다. 그러니까 켄코아 에어로스페이스가 일 차로 로켓 쏘아 올리면서 주가를 폭등할 때 이 시장의 스마트한 돈들은 그 다음 타자, 실질적으로 돈을 버는 통신 장비주 쪽으로 이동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 흐름을 먼저 읽고 선점하는 사람만이 남들 삼십 퍼센트 먹을 때 삼백 퍼센트의 수익을 챙겨가는 겁니다. 이게 바로 진짜 투자 고수들의 양방향 투트랙 전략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잠깐 조정이 이어지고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 주식시장 진짜 냉정해요. 피도 눈물도 없습니다. 누군가는 아 그때 살 거라면서 평생 후회만 하고 있고, 누군가는 과감하게 결단 내려서 인생을 바꾸거든요. 지금 켄코아에어로스페이스 주가 딱 여기 매물대 구간이잖아요. 전국의 개미들 여기 다 물려있는 거예요. 지금 들어가 있는데 증권가가 목표가 뭐 삼만 원 이상을 외치고 차트에서 세력이 돈을 쏟아는 돈을 지금 쏟아붓는 게 눈에 뻔히 보이는데도 혹시나 떨어지면 어떡하지 하는 공포 때문에 망설이고 계실 거예요. 근데 제가 분명히 말씀드릴게요. 리스크가 없는 부도 없습니다. 하지만 확실한 근거와 데이터가 있는 리스크는 리스크가 아니라 결국에는 기회로 이어지거든요. 지금 이 영상 보시는 순간이 여러분께는 골든타임입니다. 자, 일월 효과, 우주항공청의 개청, 스페이스X의 상장, 이 모든 이슈와 호재가 이천이십오 년 초에 다 몰려 있거든요. 지금 씨앗 뿌려놓지 않으면은 나중에 남들 수확할 때 빈 바구니만 들고 서 있어야 돼요. 제가 그 부분 다 도와드릴 거고요. 혼자 고민하실 필요 없습니다. 고민하실 필요 전혀 없고요. 제가 정확한 켄코아에어로스페이스의 목표가 언제 담아야 될지 언제 팔아야 될지 대응법, 그리고 여기 스페이스X 이제 상장되거든요. 상장됐을 때 진짜 이 켄코아 에어로스페이스보다 훨씬 더 시원하게 폭발적으로 터져줄 수 있는 통신장비 히든주, 이 히든주의 정체, 제가 문자로 어떤 대가도 없이 우리 구독자분들께만 시원하게 공개할 겁니다. 공일공 오공칠칠 공사칠오 위에 번호 보이실 거예요. 복잡한 거 저 정말 싫어합니다. 숫자 칠, 칠 딱 한 글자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다른 거 필요 없어요. 지금 핸드폰 드시고 문자 한 통만 남겨주세요. 오늘 여러분께서 보내신 이 문자 한 통이 이천이십육 년 여러분의 계좌 잔고 뒤에 숫자 영 하나를 더 붙이는 기적의 시작점이 될 거라고 저는 확실합니다. 준비된 자만이 불을 거머쥐고요. 여의도 사 번 타자가 여러분의 든든한 날개가 되어드릴게요. 지금 바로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